자, 사안은 오피스텔이기 때문에 집합건물법 적용을 받죠. 이 집합건물법 33조 굉장히 중요한 조문이에요. 요거는 그 집합건물 실무하시고 집합건물 관련 집회를 개최하실 때 반드시 알고 가셔야 되는 그런 조문인데요. 이게 1항부터 3항까지 하고 그 다음에 4항이 구별됩니다. 4항 같은 경우 먼저 보실게요. 4항 보시면 관리인이 없는 경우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 말은 뭡니까? 1항부터 3항까지는 관리인이 있는 경우를 말하는 것이에요. 자, 4항 같은 경우는 관리인이 있었습니까? 없었습니까? 관리인이 있었잖아요. 관리인이 아까 여기 관리인이라고 했잖아요. 이 관리단 회장이 관리인입니다. 이 관리단 회장이 관리인입니다. 있었잖아요. 있었기 때문에 4항 같은 경우는 이제 4항이 아니라 1항, 2항, 3항의 적용을 받는 거예요. 그래서 1항 보시면 관리인은 필요하다고 인정할 때에 집회를 소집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고, 요거는 4항과 관련이 없죠. 자, 이제 이 4항은 2항과 3항의 문제입니다. 2항, 구분 소유자 5분의 1 이상. 여기는 면적은 포함 안 돼요. 의결권 면적은 포함되지 않고 구분 소유자 5분의 1 이상이 회의의 목적사항을 구체적으로 밝혀서 관리단 집회 소집을 청구하면 그 경우에는 관리인은 집회를 소집하여야 한다. 의무규정이에요. 이런 5분의 1 이상은 감경할 수 있는 것이고요. 규약으로. 어찌되었든 구분 소유자 5분의 1 이상이 집회 소집을 청구하면 관리인은 집회를 소집해야 돼요. 언제까지요? 언제까지? 이게 바로 3항입니다. 구체적인 절차가 3항인데요. 즉 청구가 있은 후 일주일 내에 2주 1의 날을 정해서, 그럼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일주일 내에 소집 통지를 해야 돼요. 언제 날을 정해서? 2주일 이내에 날을 정해서, 이 말이에요. 이거를 좀 어렵게, 법문이니까 좀 어렵게 표현했을 뿐입니다. 즉 일주일 내에 관리인이 청구일로부터 2주일 이내의 날을 집회일로 하는 소집통지 절차를 밟아야 한다. 일주일 내에 밟아야 한다. 그리고 개최하는 날은 청구일로부터 2주일 이내가 돼야 된다. 자, 이렇게 나온 거예요. 만약에 그런 소집통지 절차를 밟지 아니하면 소집을 청구한 구분 소유자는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관리단 집회를 소집할 수 있다. 이렇게 해놨습니다. 따라서 이게 복잡한 거 없어요. 보시는 것처럼 이런 청구가 있으면, 이 항에 이런 청구가 있으면 관리인은 일단 일주일 이내에 소집 통지를 해야 돼요. 이런 소집 통지 절차를 밟아야 돼요. 실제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개최하는 날은요, 청구일로부터 2주일 이내의 날을 정해야 된단 말입니다. 청구일로부터 2주 이내의 날을 집회일로 하는 그런 소집통지 절차를 밟아야 한다고 규정되어 있어요.
자, 만약에 이걸 밟지 않을 경우에는 이런 소집을 청구한 구분 소유자, 이거 중요합니다. 이거 간과하시는데 소집을 청구한 구분 소유자예요. 소집을 청구한 구분 소유자이기 때문에 이런 소유자들이 법원의 허가를 받으려면 전제로서 법원에 신청을 해야 될 거 아닙니까? 법원에 신청하는 행위는 소송행위예요. 소송의 신청인, 즉 채권자 또는 신청인은요, 소집을 청구한 구분 소유자여야 되는 거예요. 이게 혼동되셔가지고 소집을 청구한 구분 소유자는 있는데 법원에 허가받아서 법원에 신청하는 구분 소유자는 또 다른 사람이 들어갈 수 있어요. 이 다른 사람은 각하됩니다. 다른 사람은 빼지게 됩니다. 따라서 소집을 청구한 구분 소유자가 있고 이 구분 소유자가 그대로 법원에 허가 신청을 해야 돼요. 자, 이거 간과하시면 안 된다는 점, 유의하시라는 점 말씀드립니다. 이런 소집 청구한 구분 소유자가 법원에 신청을 해서 법원의 허가를 받아서 이런 상태에서 관리단 집회를 소집할 수 있다. 자, 또 누가 집회할 수 있다? 누가 소집할 수 있다? 관리인 소집하는 게 아니에요. 이제는 관리인이 주체되는 게 아니고 소집을 청구한 구분 소유자, 즉 구분 소유자 5분의 1 이상이 관리단 집회를 소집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이 규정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런 규정을 전제로 다음 보실게요. 자, 그렇게 보시는 것처럼 관리인이 있는 건물에서는 구분 소유자들이 독자적으로 집회 개최할 수가 없습니다. 없고 구분 소유자 5분의 1 이상이 관리인에게 집회 소집 청구를 해야 됩니다. 그게 법문 규정이었죠. 관리인이 이런 소집 청구를 받고도 집회를 개최하지 않으면 이런 집회를 소집 청구했던 구분 소유자, 아까 했었죠. 소집을 청구한 구분 소유자가 이분들이 법원에 집회 소집허가 신청을 하는 거예요. 이게 소송행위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변호사 선임해야 돼요. 변호사 선임만 하지 않을 경우에는 이 구분 소유자 5분의 1이 연명으로 다 그 도장 찍고 다 해야 됩니다. 복잡하잖아요. 복잡하니까 보통은 변호사 선임해서 법원에서, 이 변호사 사무실에서 일괄해서 도장을 찍어가지고 법원에다가 소집허가 신청을 하게 되는 것이죠. 자, 이렇게 해서 요건이 구분 소유자 5분의 1이 구체적인 안건을 정해가지고 관리인에게 소집 청구를 했는데 관리인이 일주일 이내에 2주 기간을 정해서 소집 통지하지 않았다고 한다면 그 경우는 법원이 요건이 갖춰졌으니까 이런 허가 신청의 요건 갖춰졌으니까 소집허가 결정을 하겠죠. 이 바로 법원의 집회 소집허가 결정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결정이 나면 관리인을 배제하고, 이제 집회 소집권자가 누구라고 했어요? 관리인이 아니에요. 관리인을 배제하고 집회 소집을 청구했던 구분 소유자들, 이분들이 이제 집회 소집권자가 되는 것입니다. 부종식 외 몇 명, 몇 명이 쫙 나와야 됩니다. 누구누구 외 몇 명 이렇게 해가지고 집회를 소집해야 되는 것이에요. 즉 이거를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관리인이 아닌 이런 구분 소유자들이 독자적으로 관련 집회를 개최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자, 문제는 이렇게 개최한 관리단 집회가 절차나 내용상 하자가 발생했어요. 그래서 무효가 된 경우 좀 잘하면 되는데, 이게 이렇게 어렵사리 소송까지 통해 가지고 법원 허가 결정을 받아가지고 개최한 이 집회가 무효가 됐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무효가 된 경우 이후에 구분 소유자들, 즉 집회 소집 청구했던 구분 소유자들, 이분들은 다시 관리인에게 집회 소집을 청구하는 절차를 밟아야 하는가? 집합건물법 33조 제2항과 3항에 따라 가지고 다시 청구하는 절차를 밟아야 하는가? 아니면 기존에 이미 집회 소집을 허가한 법원 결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 결정에 따라서, 이 결정에 의거해서 관리인에 대한 소집 청구 없이, 즉 집합건물법 33조 2항과 3항의 절차를 밟지 않고, 관리인의 소집 청구 없이 밟지 않고 당초 집회를 소집했던 구분 소유자들이, 즉 구분 소유자 5분의 1 이상이 독자적으로 다시 한번 임시관리단 집회를 소집할 수 있을까? 제2차, 3차 임시관리단 집회를 소집할 수 있을까? 이게 문제가 된단 말입니다.